예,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 십팔 장을 읽겠습니다. 이제 모세가 어, 바로를 통해서 애굽을 어, 탈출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시내산으로 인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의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어, 이전에 신광야에서 어, 하나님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광야에서 이제 계속해서 르비딤까지 이르렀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어, 물이 없는 어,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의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어, 하나님께서는 어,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을 어, 듣고 있지만 기본적인 물이나 이런 부분에는 어, 하나님의 원망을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들을 그 원망으로 뭐 죽이시고 그렇게 하진 않죠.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아마 모세가 좀 위협을 당한 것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음이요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참 심각하죠. 이거로 보면 그죠? 이스라엘 자손끼리 그냥 다툰 게 아니라 자기들을 인도하는 신이 정말 있냐, 그죠? 우리의 신앙도 어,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고 계신지를 먼저 우리가 믿어줘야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 뭐 이렇게 어려운 상황일 때 계신가 안 계신가 이렇게 하지 않고 언제나 우리가 신뢰할 수 있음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어, 신앙 또한 정말 어, 창세기에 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정말 존재하고 계신지 아닌지, 그래서 우리가 에스라 성경 강좌를 통해서 신존재 증명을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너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또 큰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이제 사, 아말렉이라고 하는 어, 곳에서 아말렉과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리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 뭐 우리가 이런 이 부분은 잘 알고 있는 부분이죠. 손을 올랐을 때 어, 이기게 되는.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어, 외워 들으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말렉과의 전쟁은 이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 민족과의 어, 부딪히는 사건들이 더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아마 하나님께서 책에 기록하라, 뭐 기념하라 라고 한 이유가 다 있는 것 같죠. 출애굽기 십팔 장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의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아, 미디안에 있었던 그죠? 어, 장인이 아, 드디어 내 사위가 어, 출애굽을 했구나. 그 소식을 듣고 아마 응원차 어, 온 것 같습니다. 근데 혼자 간 것이 아니라 어, 그의 모세의 아내인 십브라 그리고 그 두 아들을 함께 데리고 갔습니다. 어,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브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 산에 진친 곳이라. 여기 하나님의 산은 시내 산에 가까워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기존에 이제 할례 때문에 피난편 해서 뭐 십보라가 그렇게 자녀, 자기 자식들에게 음, 할례를 행하고 다시 돌아갔던 그 사건이죠.
어, 아마 모세는 이때까지 계속 혼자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장인 이드로가 같이 데리고 와서 또 만나고 나서 계속 아마 뭐 아내였다면 그리고 아들들을 아마 함께 했으면 어, 이 아내가 함께 있기를 원했지만 아마 이 십보라가 함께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구스 여인을 취하는 사건을 보면 뭐 그런 부분도 조금 보이는 것 같죠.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서 건지셨도다. 아, 에- 이드로는 미디안 사람이지만, 그죠? 자기 사위가 뭐 예, 잘했다고 이렇게 찬송하고 박수 치주는 건 아닌 것 같고, 일단 이런 모든 했던 이적을 보고 이 이드로가 어, 실제적으로 어, 이 이드로도 자기 어, 미디안 지안의 신을 어, 그런 모시는 사람이라 아마 그런 어, 모세의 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는 그리고 같이 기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내가 알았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여는 그들을 이기셨다 하고. 그러면 아마 이 이드로도 여호와라고 하는 어, 이 하나님이 다른 어떤 신보다 크다. 어, 참 이방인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정말 증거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이랬으면 좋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이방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우리를 통해서 그죠? 어, 예수님과 또 하나님이 정말 영광 받는 그런 우리가 되는 것. 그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이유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여기 보면 어 그죠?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온다. 어 아마 제사를 드리고 나서 가지고 왔는지, 그리고 이제 함께 떡을 먹는 수 있는 제사는 나중에 레위기에 가보면 그죠? 화목제 정도 가능하죠. 뭐 그래서 아마 여기는 어, 번제물과 희생제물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 그런 화목제를 지내고 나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상이지 않겠나 여겨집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하여 내가 홀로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모세가 그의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러 곧 내게로 나옴이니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의 양쪽을 재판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 너와 또 어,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아마 이드로는 경험에서 조금 우러나는 지금 하고 있는 형태가 그죠. 어, 모세 한 명이 모든 사람의 재판에 관여하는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줄을 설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드로가 어, 좋은 어, 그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을 하나님께 가져오면 그들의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 능력 있는 사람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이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물론 이드로가 모세를 어, 어, 모세에 힘들어하는 그런 마음을 헤아려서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어, 저는 아마 이런 모든 그 시스템적, 우리가 현재 같은 우리, 어, 대한민국의 그 법조계의 시스템을 보면, 그죠? 어, 우리도 민사법, 형사법이 나눠져 있고, 그리고 또 고등법, 뭐 대법원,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좀 더 세분화해서, 어, 이렇게 차근차근, 어, 민사는 민사, 그리고 형사는 형사, 그리고 법의 중량에 따라서 좀 더 고등법원, 대법원 이런 식으로 나갈 수 있게끔 어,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삼아서 그 백성 스스로의 이런 민원이나 재판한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어떻겠냐라고 조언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오늘은 어, 지금 신광야를 떠나서 시내산으로 향하고 있는 모세와 어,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그들에게 원망도 있었고요. 그리고 전쟁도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그들을 위로하러 좀 모세의 장인이 미디안에서 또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어, 일들이 많을 겁니다. 어, 뭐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그저 함께 한다라는 것, 그들 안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도자라면 능히 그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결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언약을 맺고 그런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어, 영원히 함께 하자는 그런 언약을 맺는 데까지 모세가 오늘 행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출애굽기의 내용입니다. 오늘 십육 장과 어, 십칠 장과 십팔 장을 통해서 그런 모세의 부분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내일은 어, 십구 장과 이십 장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